ASUS 마더보드에서 EZ Flash로 BIOS를 업데이트하는 방법. ASUS 마더보드에서 EZ Flash로 BIOS를 업데이트하려는 경우 다음 단계를 수행하여 마더보드 BIOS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세요. 지원 사이트에서 BIOS 파일 다운로드하기. 마더보드 모델명을 입력하고 검색하세요. 최신 BIOS 파일을 검색하세요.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저장하세요. 다운로드한 BIOS 파일을 추출하고 USB 드라이브에 복사합니다. EZ Flash로 BIOS를 업데이트하는 방법. BIOS를 업그레이드하기 전에 개인 파일을 백업하세요. USB 드라이브를 연결하세요. 이제 BIOS 업데이트 프로세스를 시작하려면 BIOS 설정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시스템 전원을 켜고 BIOS 설정 메뉴로 들어갈 때까지 Delete 키를 누릅니다. 고급 모드를 선택합니다. 도구를 선택합니다. ASUS EZ Flash 3 유틸리티를 선택합니다. BIOS 파일이 있는 USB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 BIOS 파일을 선택하고 클릭합니다. 예를 클릭합니다. BIOS 파일을 확인한 다음 예를 클릭합니다. 전원을 끄거나 BIOS 업데이트 프로세스를 중단하지 마세요. BIOS가 성공적으로 업데이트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재부팅됩니다. 이제 BIOS가 최신 상태입니다. ASUS 지원 채널을 구독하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의견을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